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1월 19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511일째입니다. 오늘 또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주말에 이렇게 그 동생 간호를 하면서 또 책을 쭉 읽었습니다. 이 헤테로토피아, 그리고 고명환 작가님이 말씀하신 이번 우리 2026년 1월 고독이 책 빛과 물질에 관한 이론, 그리고 안나 까레니나랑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읽었는데, 이번에 이 빛과 물질에 관한 이론을 제가 주문을 하면서 파우스트랑 그리고 김주하 작가님 책도 고명환 작가님 읽고 계시더라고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갑니다 라는 책을 내셨던데, 이 책도 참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앞에 당신은 오늘 보이나? 당신은 오늘 다른 사람을 위해 무엇을 했나요? 이것도 참 여러 가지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김주하 앵커죠. 김주하 앵커님의 그런 인생이 담긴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를 한번 좀 읽어보겠고, 일단 이 책도 좋고 안나 까레니나도 재밌는데, 빛과 물질에 관한 이론, 이 단편 소설 정말 여기 뒤에도 써있고 작가님도 얘기하셨는데, 어떤 소설은 다 읽고 나면 나도 이런 걸 쓰고 싶다라는 욕망을 불러일으키고, 어떤 소설은 앞으로 나는 도대체 무엇을 쓸 수 있을까 하는 절망감을 안겨준다 라고 하면서 이 백수린 소설가가 읽은 다음에 이제 후자에, 그러니까 나는 어떤 소설을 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써 있고요. 정말 이 빛과 물질에 관한 이론, 주인공 3명이 나옵니다. 로버트랑 헤더 그리고 콜린, 이렇게 3명이 나오는데, 결국은 이제 마음속에 로버트도 있고, 헤더 마음속에 로버트도 있고 콜린도 있죠. 근데 이제 결국에 콜린과 결혼을 이제 하게 되고 그런 내용인데, 이 참, 너무 좀, 네, 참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구나 라는 걸 느꼈고, 그 중에서 한 부분, 나중에 콜린이 자는 동안 나는 이제 헤더가 생각하는 거예요. 헤더의 마음이죠. 나중에 콜린이 자는 동안 나는 팔꿈치를 괴고 누워 그를 바라보았다. 그런 순간이면 그의 얼굴은 언제나 더없이 온화하고 순해 보였고, 그러면 나는 기숙사 방의 희미한 불빛 속에서 그가 언젠가 내가 결혼할 남자가 될 것임을 알 수 있었다. 이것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 느낌과는 아주 다른 감정이다. 나는 내가 그를 사랑하는지 확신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가 잠든 모습을 바라보고 있으면 내가 남은 생을 그와 함께 보낼 수 있으리란 것을 알 수 있었다. 나는 그와 함께 가정을 일구고 그의 곁에서 늙어갈 수 있었다. 그와 함께라면 그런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리란 것을, 불행하지 않을 수 있으리란 것을 나는 알았다. 예, 이 콜린이라는 사람은 일단은 로버트는 이제 헤더보다 거의 한 30살 정도 차이가 나는 대학 교수죠. 본인이 물리학 교육을 받은 그 대학 교수고, 콜린은 어떤 이제 파티에 가서 만난 친구인데 자기랑 차이가 별로 안 나고 또 수영도 하고 취미로 또 의과 대학을 다니는, 어찌 보면은 콜린과 만나면, 그리고 젊고 잘생겼고 몸도 좋고 이런 사람이죠. 그리고 미래가 보장돼 있지 않습니까? 의과대학이라는 이제 본과를 가게 되고 막 그런 내용도 나오는데 이제 본인이 느낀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의 감정이 있는데, 근데 또 로버트와의 관계는 뭐 그런 육체적인 관계는 전혀 없습니다. 근데 본인과 같이 이야기하고 오히려 모든 비밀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냥 아무런 그런 것도 없이 서로 대화도 나누고 그냥 가벼운 손터치 정도, 손 잡는 정도, 그리고 같이 대화 나누고 정말 자기의 속 얘기, 비밀까지 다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로버트. 근데 둘 다 마음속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정말, 이 짧은 단편 소설인데 기승전결이 다 있죠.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고민, 둘 중에 누구 어떤 마음이 있을까? 헤더가 또 이런 생각을 했다가도 로버트가 또 그거를 막기도 하고, 아무튼 이 짧은 순간에 위기도 있고요. 엄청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을 쓰는구나. 어떻게 이렇게, 정말 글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읽다 보니까 정말 나도 이런 거 쓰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강하게 들어서, 그래서 우리 고명환 작가님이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하지 않았나. 빛과 물질에 관한 이론. 네. 예, 아무튼 참 요즘에 이 파우스트 실은 제가 작가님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사긴 샀는데 지금 읽고 싶은 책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진짜. 예. 지금 이렇게를 빨리 읽고 싶은 생각에, 근데 또 너무 또 빨리 읽으면 안 되겠죠. 네, 또 여유를 갖고 읽어야 되겠지만, 참 이렇게 또 독서의 기쁨이라고 해야 될까요? 책 읽는 즐거움 이런 거를 최근에 알게 돼서 너무 좀 아쉬운 생각도 들지만 또 사람에겐 다 각자의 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또 오늘부터는 소진공 접수 때문에 정신이 없겠지만 바쁜 와중에서도 또 대기도 하고 해야 되니까 기다리면서 또 책을 또 충분히 독서를 틈틈이 하면서 이 책에 좀 더 빠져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참, 참 좋은 책입니다. 예, 한번 꼭 읽어보시고, 안나 까레니나 당연히 지금 계속 재밌게 잘 읽고 있고요. 네. 우리 정말 독서와 함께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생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책을 꼭 하루에 한 장이라도 10장이라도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겨울 깊어갔는데 오늘부터 또 추워진다고 하죠. 오늘 내일 엄청 춥다고 하는데 감기도 조심하시고, 특히 이번에 느꼈지만 진짜 안전운전, 운전 사고는 언제 어떻게 갑자기 나에게 닥칠 수 있을지 모르니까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안전벨트 꼭 매시고 항상 방어운전 하시면서 정말, 그리고 차 점검도 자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차량 점검도 철저히 잘 좀 챙기시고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오늘도 힘내십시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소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1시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2만 보 걷기 운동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오늘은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